여러분, 마트에서 꽁치를 고르다 보면 유독 이상한 점들이 많이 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꽁치 표면에 있는 검은 점과 파란 점은 왜 생기는 걸까요? 혹시 먹었을 때 문제는 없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꽁치에 대한 알아두면 쓸데없는 이야기. <laughs> 근데 여러분이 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이게 의외로 쓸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 말미에 제가 꽁치 쉽게 발라 먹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채널을 끝까지 고정하시고, 일단 좀 보면은 4,900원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 5마리 정도 들었어요. 그러면 이것도 굉장히 저렴하죠. 그냥 이렇게 뜰게요. 참고로 꽁치가 가장 맛있는 계절이 뭘까요? 가을에서 한 초겨울 정도? 그때 정어리와 함께 꽁치가 제철을 맞는데 그것도 어디까지나 이제 국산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게 어차피 이게 냉동 수입이다 보니 사실상 제철의 의미가 지금은 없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 마리가 있고 반대면 이거 지금 보니까 염장을 좀 해갖고 구워 먹으면은 바로 맛이 나겠어요. 이렇게 한 5,000원이 안 되는 금액. 참 훌륭하죠. 고르시면서 아무래도 이제 생선이라는 게 이 외형이 말끔해야지 먹음직스럽잖아요. 그래서 깔끔한 것을 보통 고르실 텐데 그 와중에 보면은 이렇게 알 수 없는 검은 점과 파란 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과연 뭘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꽁치의 검은 점은 바로 기생충이 파먹은 자리입니다.
기생충이 파먹은 자리입니다.
기생충이 파먹은 흉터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전체 꽁치의 한 30% 이상을 차지할 만큼 굉장히 흔한 현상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 기생충 파먹은 꽁치 먹어도 괜찮을까요? 결론부터 또 말씀드리자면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생충들은 안으로 파고드는 기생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붙었다가 떨어져 나간 녀석들이죠. 그래서 사람 먹는 음식에 자꾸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제 거부감이 생길까 봐 겁나는데, 여러분 거부감 생길 필요 없어요. 이게 되게 바다에서는 흔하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일단 꽁치에 기생하는 기생충 종류가 한 4가지에서 5가지 정도 됩니다. <laughs> 굉장히 많죠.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고래해충 아니사키스인데, 꽁치도 이게 창자나 내장 이렇게 해줘 보면은 아니사키스 나올 수 있어요. 얘도 이제 냉동이니까 뭐 있어도 죽어서 나온다고나 하겠죠. 그래서 어차피 구워 먹을 거 내장은 먹진 않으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가끔 주황색 애벌레 같이 생긴 충이 나오는데 꽁치에 기생하는 구두충이라고 합니다. 구두충이 주로 기생하는 부위는 가끔 이제 뭐 근육에서 나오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위장, 창자, 항문, 이 소화기관에 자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워놓은 꽁치 이렇게 살 발라고 먹다 보면 얘는 구워져도 주황색 빛깔을 잃지 않거든요. 구두충 가끔 나오기도 합니다. 인체에 해가 주는 그런 기생충은 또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상관이 없고, 오늘의 주제인 검은 이 멍자국, 이 멍자국은 크게 두 종류의 기생충에 의해서 발생이 됩니다. 하나가 펜넬라. 굉장히 좀 개기스럽게 생겼죠. 끝에가 약간 닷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 꽁치의 살을 뚫고 딱 고정을 시킵니다. 꽁치가 유영하는 동안 계속 붙어서 가게 되어 있어요. 요 펜넬라 같은 경우는 또 종류가 또 있는데, 자, 요거는 제가 예전에 낚시로 잡은 학꽁치에 붙은 펜넬라, 파랗게 생겼죠.
그리고 또 하나는 꽁치에 붙은 것도 주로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끝에 이렇게 약간 투명한 기생충 같이 생긴 실 같은 게 나와 있죠. 요거는 이 페넬라의 몸통에서 삐져나와 있는 생식기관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페넬라라는 기생충은 주로 꽁치를 비롯해서 뭐 학꽁치, 청새치, 황새치 같이 대양을 누비는 원형 어류에 주로 기생을 하고요. 꽁치가 숙주가 죽으면은 떨어져 나가겠죠. 두 번째는 칼리구스라는 기생충인데, 페넬라도 그렇지만 얘도 적당한 우리나라 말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영문명을 쓰거나 일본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이 칼리구스가 일본에서는 지라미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바닷속을 떠다니다가 적당한 어류에 붙어서 체액과 피를 빨아먹는 약간 물벼룩이랑 비슷한, 이것도 절지동물에 속하거든요. 또 해외에서는 sea lice라고 부릅니다. 연어에 붙어 사는 것을 사케 지라미라고 하고요. 그리고 가끔 우리나라에도 뭐 임연수어나 황어 같은 어종을 잡다 보면 표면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체액과 피를 빨아먹어서 약간 상처를 내고 또 2차 질병을 유발하는 기생벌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칼리구스, 꽁치가 일본에서는 산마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산마우오 지라미라고 하거든요. 이 작은 벌레가 붙어서 떨어져 나갔을 때 그때도 검은 점이 발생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자, 이렇게 큰 점, 이런 것들은 펜넬라가 붙었다가 떨어져 나간 자국으로 보입니다. 펜넬라가 이 살갗에 딱 붙었다가 떨어져 나간 그 자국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펜넬라 자국이에요. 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굉장히 작은 미세한 점들이 있어요. 미세한 점들. 요거는 이제 칼리구스가 떨어져 나간 그런 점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매할 때는 이런 기생충을 볼 수가 없어요. 그물에서 엄청나게 많은 꽁치떼가 잡히잖아요. 그럼 얘들이 막 발버둥 칩니다. 발버둥 치다 보면은 거기서 이제 대부분 다 떨어져 나가고, 일부 남아있는 것들은 꽁치와 같이 급속 냉동이 되기 때문에 과메기 작업하시는 분들 이 냉동 꽁치 해동해서 쓰잖아요. 그럴 때나 한 번씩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마트에 계신 분들이 뭐 이거 포장을 할 때 붙어있는 것은 다 떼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 직접적으로 보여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포항 죽도시장 가면은 국내산 꽁치가 가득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런 거 한 바구니 이렇게 가득 담아서 팔 때 잘 보면은 더러 페넬라 같은 애들이 붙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마트나 시장에서 이 꽁치 고를 때 이런 반점들이 없고 좀 말끔한 것을 고르는 게 시각적으로는 아무래도 낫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꽁치를 섭취하는데 크게 지장을 주는 건 아니다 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꽁치를 보면은 푸르스름한 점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파란 점 보이죠?
색소 같다.
여기 좀 많이 보여요. 파란 점. 잘 보세요. 제가 하나 떼어볼게요. 이 파란 점이요, 떼어지거든요.
비늘인가?
비늘.
비늘이야?
왜 파랗게 되냐? 이거는 이제 꽁치에 흐르는 혈액과 관련이 있는데, 생선 피에는 사람 피랑 똑같이 빨갛죠. 그래서 헤모글로빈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화학 <laughs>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헤모글로빈에는 색소 부분인 헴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헴이 간에서 분해가 되면 담즙 색소가 나오는데, 한마디로 쓸개즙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 쓸개즙에는 두 가지의 색소 성분이 들어있어요. 하나는 청록색을 띠고 있는 빌리베르딘이 있고, 또 하나는 적갈색을 띠는 빌리루빈이 있습니다. 이 청록색 색소를 가지는 빌리베르딘이 칼슘염이 되면서 뼈나 껍질, 비늘에 착색이 되는 거예요. 뭐 이것도 먹는데 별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꽁치를 구워서 깔쌈하게 뼈를 발라갖고 한번 먹어봐야겠죠? 일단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넉넉히. 불순물이 많아갖고 한번 씻었습니다. 이렇게 씻으면 물기 때문에 기름 튀거든요. 키친타올 한번 닦아주고, 그러다 보니까 겉에 붙어있는 소금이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소금 한 번만 뿌려줄게요. 일단 내장 같은 경우는 굳이 안 따도 돼요. 식당에서도 보면 통째로 구워 나오잖아요. 예, 먹으면서 발라 먹는 걸로. 칼집을 뭐 안 해도 되겠지. 근데 간이 좀 배어 있을 거예요, 이미. 소금 한 조각만 뿌립니다. 예, 난리다. 불 끌게요. 됐어, 불 껐어. 꽁치가 통통하네. 자, 꽁치 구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더러 계세요. 그러니까 많이 안 드셔본 분들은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고깃집 가서 집게 될 때도 제가 들고, 생선가시 바르는 것도 제가 주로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런 거 하는 게 <laughs> 좋아가지고 하는 건데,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일단은 자, 일단 이 납작한 젓가락 도마에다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접시가 움푹하니까 움푹하면 안 되거든요. 아감이 있는데.
Not a joyrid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잘 드러내고 이렇게. 예, 여기는 이제 신장이죠, 신장. 제 채널 많이 오신 분들은 이제 뭔지 다 아실 거예요. 이 내장이니까 갈비뼈랑 이렇게 해서 긁어내십니다. 꼬리에도 이렇게 있어요. 생선은 항상 이제 등살이랑 뱃살을 가르는 요 가운데, 예, 뼈가 붙었던 부위에 파란 점 보여요. 빌리베르딘이라는 성분입니다. 알고 먹으면 뭐 재밌는 거죠. 이제 여기에 이제 장가시가 쫙 있어요. 이게 꽁치는 사실 이게 조금 성가시죠. 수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냥 장가시 뼈에 요 칼슘염이 붙어 들어가서 청록색을 띠는 건데요. 자세히 보다가 왜 이게 녹색이야 이렇게 놀라시는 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약품 처리한 거 아니야 막 이러는 분도 계시는데 아닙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대로 먹으면 되죠. 꽁치 맛. <laughs> 맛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 안쪽에 검은 살 있죠. 고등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되게 시커멓잖아요. 이게 사실은 혈압약이긴 한데 싱싱한 거는 초보만 그렇게 안 나요. 저는 이게 고소해서 맛있더라고요. 이게 이 부분이 껍질과 같이.
진짜 고소해요. 이렇게 해서 먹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거는 근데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방법이에요. 인터넷에 있길래 한번 따라해 볼게요. 꽁치를 일단 세우더라고요. 눌러요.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게 되게 통통해져요. 눌러. 그렇게 한 다음에 척추가 가운데 있을 거 아니에요. 척추 옆에 살짝 옆으로 이렇게 빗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근데 아까 제가 했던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여기도 척추 사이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빼가지고 대가리랑 같이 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아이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부위. 여기 약간 이제 장가시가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잘 목에 안 걸리는 가시. 꽁치 장가시가 되게 가늘어요. 여기만 좀 뺄게요. 장가시가 자, 이거는 이제 애들한테 니네 알아서 먹어 하고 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990원에 행복 아니야. 한 마리 갖고. 막 가격이 뭐 저렴하고 비싸고 떠나서 가끔 가다가 꽁치구이가 땡기는 날이 있어요. <laughs> 알아두면 쓸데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남들한테 좀 자랑할 만한 그런 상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